가운데 의회가 표결에 들어갔습니다. 일부 시위대는 체포돼서 쫓겨납니다. 테네시주 의회가 교사와 교직원들이 학교에서 권총을 소지할 수 있도록 하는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은 작년 3월 한 학교에서 발생한 총기 사건을 대책으로 제안된 것으로 해당 사건에서 학생이 총기를 난사하여 6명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공화당 의원들이 주도하여 교사들이 총기를 가지고 학교에서 수업을 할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제출하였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교장이 총기 소지를 허용한 학교에서 매년 40시간의 교육을 받은 교사들은 권총을 소지하고 수업을 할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교직원들이 총격범이 나타날 경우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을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법안에 대한 반대 의견도 존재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학교 내에서 교사들이 총기를 소지하는 것이 학생들과 학교 안전에 불안을 조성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총기 사용에 대한 적절한 훈련 및 안전 절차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러한 의견 충돌은 테네시주에서 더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The 반대측은 학교와 사회에서 총기를 없애는 것이 최선의 해결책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교사가 총기를 사용하여 총격범과 맞서는 것이 올바른 대응 방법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대신에 교육 시스템과 사회 전반에 대한 구조적인 변화와 총기 규제 강화를 통해 총기 폭력을 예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주지사가 서명하면 법이 시행에 들어가는데 부담을 느끼는 교사도 많아서 실제 이 법안대로 당장 총기 교육을 시작할 교육청과 학교는 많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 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제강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문자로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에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초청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번호 010-5638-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